안녕하세요, 야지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바로 무지개 양을 한번 만들어보는 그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, 무지개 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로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둘 장소, 양, 양 스폰 알 하고 그 모루 인, 하고 이름표인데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조합을 해가지고 이 무지개 양을 한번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아. 자, 먼저 상자에 보시면 이거 한 개씩 꺼내주시고, 이렇게 해서 이걸 넣고 여기 이름표에 어 이렇게 G E B 치고 그 다음에 기호를 들어서 이걸 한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눌러주시면 완료해서 여기다 이렇게 누르 이렇게 이름표를 만들어주고요. 어. 그 다음에 양을 하나 생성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예, 이름을 붙여주시면 이렇게 무지개 양이 됩니다. 어, 어디냐? 이렇게 무지개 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게 영 점 십오 점 영, 한 영만, 영이나 일하고 이만 돼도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. 재밌게 시청해주셨던 사람들, 시청자들, 시청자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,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야지였습니다. 오늘 방송은 좀 작, 그 분량이 작네요. 그런 야지였습니다.